안녕하세요. 쇼핑엑시트입니다. 스마트 모니터를 구매하는 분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생활에 직접적인 편리함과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는 뜻일 텐데요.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도 스마트 모니터가 무엇인지, 어떤 게 좋은지 알아보고 구매하시려는 분들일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반 모니터가 아닌 스마트 모니터가 주는 편리함은 무엇이고 삼성 스마트 모니터 제품들을 알아보면서 여러분의 쇼핑 고민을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왼쪽 위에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건 아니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제품을 링크를 통해 구매하실 경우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혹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스마트 모니터의 특징 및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스마트 모니터의 이용에 있어 노트북, 데스크탑의 화면 연결은 많은 기능 중 일부분이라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스마트 TV처럼 홈화면 메뉴에서 각종 OTT 및 앱을 다운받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기능이 없는 일반 모니터에서도 구글의 크롬캐스트와 같은 단말기를 모니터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별도 구매와 더불어 HDMI 단자 및 별도의 전원용 USB 단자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이 두 케이블을 추가로 연결해야 하는 지저분함과 번거로움이 있죠. 저는 이제부터 구매하시는 전자제품이라면 심플하고 깔끔해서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선호하고 추천드립니다. 부쩍 많아진 내 집의 전자제품만큼이나 비례하게 발생하는 복잡하고 지저분한 전원 및 데이터 케이블 관리는 또 다른 스트레스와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왕 모니터를 통해 스마트 TV와 같은 기능을 사용할 것이라면 모니터와 별도 장치를 따로 구매하는 것보다는 스마트 모니터만을 통해 사용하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 PC 연결을 안 해도 일반 웹서핑 및 MS 오피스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한정된 기능이지만 마치 아이맥과 같은 일체형 컴퓨터처럼 웹서핑과 엑셀, PPT 등의 오피스 작업을 PC 연결 없이도 사용 가능한데요. 그래서 모니터에 마우스와 키보드만 연결해 놓으면 굳이 가방에서 노트북을 꺼낼 필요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능 때문에 원룸이나 오피스텔에 거주하시는 분들 중 PC가 없는 분들도 이 스마트 모니터를 구매함으로써 스마트 TV처럼 사용하면서 휴대폰이나 태블릿에 화면을 띄워서 영상을 보기도 하고 필요할 때 웹서핑 및 오피스 작업을 할 수 있어 그 활용도에 높은 만족감을 갖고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TV와 모니터를 각각 구비한다면 그에 맞게 공간도 차지하게 될 텐데요. 이 스마트 모니터 한 대만 갖고 있다면 TV를 안 사도 되고 지금까지 개인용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이 없이 지낸 분들의 경우 굳이 사지 않아도 간단한 PC 활용도 할 수 있으니 그만큼 공간 활용 증대와 구매 비용 절약 및 심플하고 스마트한 환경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대표적인 브랜드인 삼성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그에 앞서 모니터 크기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위에 쇼핑엑시트의 모니터 추천 영상을 보시면 크기 선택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삼성의 스마트 모니터는 M5, M7 그리고 M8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출시년도에 따라 제품명을 보면 AM, BM, CM으로 구별이 되는데요. 최신 제품인 CM이 아무래도 가격이 제일 높지만 요즘 모바일 화면을 그대로 띄우기 위해 세로 방향으로 돌릴 수 있는 피봇도 가능해지고 뒤에 설명드릴 다양한 편의 기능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사면 기본적으로 PC보다 오래 쓰게 되는 모니터인 만큼 최신 제품으로 구매하시길 적극 권장드립니다. 우선 M5의 경우는 두 가지 이유로 추천드리지 않는데요. 하나는 FHD 해상도라서 UHD 화질의 고해상도 영상을 즐길 수 없고 모니터로 작업 시 화면 크기만큼의 이점을 얻기 힘듭니다. 스마트 모니터라면 넷플릭스 등의 앱을 통해 영상 보는 사용 비중이 높을 텐데 새로 구매하는 모니터가 UHD 영상을 받쳐주지 못한다면 너무 아쉬울 부분입니다. 그리고 USB-C 포트가 없고 HDMI와 USB-A 포트만으로 구성되어 있어 노트북을 연결한다면 전원 라인과 HDMI 라인을 각각 연결해야 하므로 그만큼 번거롭고 깔끔하지 못합니다. M7과 M8은 전반적으로 비슷한 스펙을 갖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이 두 제품의 다른 점을 찾자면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색상과 모니터 스탠드의 디자인입니다. M7은 화이트 제품만 있는 것 대비 M8은 화이트, 블루, 그린, 핑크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 본인의 사용 공간에 어울리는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제품은 M5와 다르게 UHD 화질과 USB-C 포트가 있어 노트북 충전 및 영상 전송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의 경우 M8은 마치 애플의 아이맥과 비슷한 외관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M8의 경우 디스플레이 밝기가 400으로 M7의 300보다 높고 HDR10 플러스로 더욱 선명한 색을 구현합니다. 또한 M8은 카메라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 영상통화 또는 내 모습을 담는 영상을 촬영할 때 별도로 카메라를 구매하거나 노트북의 카메라를 이용하기 위해 노트북 높이 조절을 해야 하는 등의 번거로움이 없어집니다. 이 카메라는 최신 삼성 스마트 모니터에만 제공되는 굿닥 앱을 사용한다면 더욱 그 가치가 높아집니다. 굿닥 앱은 비대면 의료 진료를 할 수 있는 앱인데요. 이전 모델의 모니터에서는 사용 불가하고 CM 모델만 가능합니다. 아직은 비대면 진료가 낯설 수 있지만 잦은 감기 등으로 병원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 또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의 경우 안 그래도 아픈 몸을 자주 외출할 필요 없이 모니터 앞에서 해결이 가능하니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편리하게 다가올 기능입니다. 무선 덱스 기능도 있어 삼성 휴대폰 및 태블릿이 있는 분들이라면 무선으로 편리하게 모니터를 연결해 데스크탑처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애플 유저도 에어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아이폰과 아이패드의 화면도 무선으로 전송 가능합니다. 이렇게 삼성 스마트 모니터 M7과 M8을 설명드렸는데요. 쇼핑 엑시트에서 추천드리는 모델은 최신 제품인 CM 중 스탠드 디자인이 아이맥과 비슷한 것을 선호하고 다양한 색상이 마음에 든다면 M8을, 카메라 기능을 잘 활용할 분들도 M8을 추천드리고 이 두 가지가 아니라면 M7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스마트 모니터만의 장점 및 특징을 알아보고 삼성 스마트 모니터 제품을 추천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하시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구매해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제품 소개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쇼핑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찾아뵙겠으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쇼핑 엑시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